어? 아, 형 그러지 마. 이, 형! 볼베형! 꺼져! 볼베형! 형들 살려줘. 어? 내가 형들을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 야, 볼베형 오니까 앞으로 뚫어. 야, 앞으로 뚫어! 야, 샤프 죽여주면서 제리까지 바로 큐더블유 단검 두 개 다 돌리고 순보로 마무리 딱 해주면 흐웨이가 계속 오잖아. 자, 상대는 베르베스. 뭐 저딴 걸 들고 밑으로 무난하게 Q 막다 딱 쳐주면서,
얼반이나 망설이는 거야.
오, 무난하게 또 Q 막타 치고 뼈방패 빠졌고 이평. 어? 망했다. 대충 라인 지운 다음에 복귀텔을 이제 쓰면 되겠는데 하려고 했는데 지금 bottom에 이 구도는 딱 우리 팀 정글이 갱을 가고 이제 상대 정글도 역갱을 딱 치는 그런 느낌. 그러니까 바로 그냥 텔포를 딱 타주면서 좋아, 리신 튀어나왔잖아. 우리 애들 보고 싸우러 간 다음에 나 왔어 나 왔어 싸워 싸워 해준 다음에 살짝 천천히 멀리 이렇게 삥 돌아서 리신을 파이크를 내가 살려줘야 돼. 음파 맞아줘야 돼. 자, 일단 순보로 계속 몸 막으면서 평, 이, 아 죽어 이 자식아. 자, 미드 복귀한 다음에 그냥 무난하게 받아먹으면 되는데 릴리아 미드 갱 한번 들린다니까 아, 살짝 레드 평타 때리면서 딜교환 살짝살짝 해주면서 airborne 안 맞았으니까 어? 아니 살짝 쳐맞으면서도 멍 때려가지고 플래시도 안 타고. 미안해 릴리아짱, 내가 미안해. 후, 집중해. 다시 라인 받. 어? 아니 야, 야, 이 와중에 이걸 채굴을 하려고 여기까지. 미친놈. 미친 가오리였구나 너. 자, 두 번은 없다. 자, 뒤져보자. 첫 자, 이 자식아. 같이 딱 수면 깨는 순간 들어가서 때려주면서 나이스 릴리아짱. 바로 리신 순보로 그냥 대가리 터트려 버리는 거야. 뭔 느낌인지 알지 님들? 뒤져. 자, 딜교환 걸기 전 일단 뼈방패 딱 빼주면서 뒷순부 타고 스킬 쿨 일단 기다려. 지금 미리 Q 딱 깔아놓고 상대 단검 주변으로 오면은 바로 딱 밟아주면서 앞무빙으로 airborne 피하면서 뒷순부로 깔끔하게 리신 동선까지 뺐잖아. 자, 리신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죠? 아니 야, 얘 파밍하겠다고 <laughs> 저, 야 저거 쿨 길지 않나? 저걸 빼? 넌 좀 맞자. airborne 뒷순부로 피하고 이더블유큐 R 갈기면서 딱 깔끔하잖아. 자, 여기 대포 일단 막타 딱 쳐주.
돌이킬 수 없어.
아야, 존나 열받는다 진짜. 레오나, 아 진짜. 야, 프리징을 쳐잡아. 일부러 딱 거리 주면서 이 맞아주면서 끌고 오면은 너 납치된 거야. 바로 레오나 이렇게 끌고 와주면서, 자, 윗무빙으로 릴리아 쪽으로 무빙 치면서 리신 잡고 딱 빠져주면서 레오나한테 레오나! 야, 그래도 레오나 킬이야. 나이스 하죠. 자, 리치베인 떴고 무난하게 Q farming 한 다음에 이렇게 단검이 깔려있는데 주변에 오면 한번 때려주고 앞무빙으로 Q 한번 던져서, 자, 상대가 용을 치고 있습니다. 용을 치니까 우리 팀들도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릴리아가 좀 머니까 앞에서 시선을 끌어주면서 계속 시간을 끌어줘야지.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다가 딱 레오나 잡고 앞무빙으로 일부러 살짝 상대 교전 유도.
이런 느낌으로 빼주고 바로 가오리 우다다다다다 너무 늦었거든요. 왜 why? 아마 쿨 타임이 실쿨이었을 거야. 아까 빠져가지고. 자, 큰 지팡이 사주면서 바로 텔 딱 박아주면은 아, 너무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잎을 딱 써주면서 리신 잡고 레오나 너 뒤져. 존나 깔끔해. 자, 이 라인 받은 다음에 다음 라인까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지금 상대 bottom이 타워 밀어버리겠다고 지금 앞에 나와 있죠? 너네 뒤질 준비해. 자, 상대 미포 뒤지기 십 초 전. 미포야 자신 있어? 레오나 있으면 안 죽을 자신이 있나?
다음에
아, 좀 세긴 하네. 근데 그럼 뭐해. 여기서 내가 죽어도 개 손해인 거 알지? 근데 난 죽어줄 생각이 없다. 자, 거리 조절해주면서 큐, E 깔끔하잖아. 나가. 자, 상대는 흐웨이. 일 레벨 저렇게 견제 오는 거 이제 Q 던지는 것만 피하면 돼. 무빙 피하고 Q 던지고 받아먹으면서 어느 정도 먹을, 아, 먹을 수 있는 거라도 먹어주고, 이제 딱 저 단검 주변 왔을 때 감전대기 한번 걸어주고, 이런 타이밍이라도 안 때리면은 진짜 흐웨이 풀피 상태로 나만 두들겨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딜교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원래 딜교 이렇게 해놓고 라인이 이렇게 애매하게 걸쳐놔서 딱 갱당하기 좋은 라인인데 카직스가 bottom을 가니까 저는 이제 라인 대충 밀고 집 타임 잡아야 돼요. 이렇게. 아! 아파요. 죄송해요. 에! <laughs> 아파. 집 찍으면서 밑에 미니맵 보니까 샤코랑 카직스가 같이 있죠? 샤코가 저 바위게 먹으려고 계속 쨘단 말이야. 저렇게 이제 흐웨이가 있으니까 저렇게 나대고 있는데 미드에 텔 타면은 대놓고 보이니까 뺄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bottom tel 타서 이제 안 보이게 일로 가다가 샤코가 흐웨이를 죽여버렸습니다. 여러분, 저 최고의 정글러 개꿀. 흐웨이는 샤코에게 갱을 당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컨디션도 풀 컨디션이고 이제 라인도 밀리니까 이 라인을 끝까지 밀어넣은 다음에 카직스가 지금 윗동선 타고 있죠. 윗바위게 치면서 이제 할 게 나오는 거북이 먹거나 top 한번 들리거나인데, 아 대충 그러니까 맞으면서 라인 끝까지 밀어넣고 지금 웨이브 커가지고 어, 네, top동선을 탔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나도 똑같이 위로 올라가서 상대 블루 쪽 들어가서 시야 한번 따주고, 샤코 무조건 윗동선이야. 얘도 올라왔어. 어? 이게 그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게 있다는 게 지금 top으로 똑같이 뛰었다는 건데, 아, 아깝네. 자, 라인 밀어넣고 아까 시야 잡아놓은 걸로 지금 꿈틀이에 샤코가 온 게 다 보였으니까 지금 저 막아야겠죠? 아니, 안 빼? 야!
적을 처치.
야! 아, 진짜 걔 에바야. 야, 그거 처먹고 은신 쓰는 거 그거 진짜 너, 너 양아치인 거 알지? 전령 다 처먹는 거 그냥 내가 막은 거긴 한데 지금 흐웨이가 저 라인 밀어넣고 이거 내가 혼자 막느라 옆쪽에 시간을 너무 많이 써서 흐웨이 육 레벨이고 나 오 렙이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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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계열받네 그냥.
아, 지나가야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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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이고. 그래도 결과적으로 유충 두 개 먹긴 했는데 지금 저렇게 쫓기는 상황 나오는 거는 그 카직스가 내가 핑크리 막으러 갈 때 바로 왔어야 됐는데 그 top 쪽에서 한번 발 묶여가지고 내 잘못은 아닌 듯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쩌다 보니 개꿀 프리징 라인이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무빙 치면서 아! 지금처럼 정글이 강가에 만나 있을 때는 교전이 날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딱 딜교환을 딱 걸어주면서 얘들아 여기 어때? 야, 이 자식 노플인데, 흐웨이 노플인데, 형들 흐웨이 노플이야 진짜 한 번만.
돌이킬 수 없.
아, 왜 안 봐? 나 좀 봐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좀 봐줘 진짜. 어, 나만 왕따 시켜 얘네들. <laughs> 진짜 계열받아. 어, 야, 흐웨이 노플인데. 아우 씨, 알리스타라도 여기 와주지.
목표는 벌써 정.
어씨, 안 들어오기만 해 진짜. 어? 개꿀. 야, 이러면 잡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에바야 리햄. 아, 내 라인 타는 게 더 에바긴 해. 채굴이라도. 어? 박히지도 않아. 이런 개 같은. 빨리 밀어, 빨리 밀어. 이. 아! 어? 야, 뭐야, 왜 두 방이나 날라옴?
어서 덤벼.
알아. 채굴해야 돼. 어, 날라올 것 같았어. 어? 아, 형. 그러지 마. 이, 형! 볼베형!
아군이
꺼져! 볼베형!
학살 중.
형들 살려줘. 어? 내가 형들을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야, 볼베형 오니까 앞으로 뚫어. 야, 앞으로 뚫어! 야, 샤코 죽여주면서 제리까지 바로 큐더블유 단검 두 개 다 돌리고 순보로 마무리 딱 해주면 흐웨이가 계속 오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기다렸다가 단검 밟아주면서 순보쿨 기다린 다음에 순보로 뒤져! 우! 자, 이게 어디서부터 굴러간 스노우볼이냐. 채굴을 한 칸 하겠다고 포탑을 두 대 맞는 순간 볼리베어가 내려오면서부터 시작된 미친 스노우볼. 아니, 볼베형 왜 여기 있는 거야? 볼베형 내려갔다? 볼베형 내려갔어. 헬 타야겠다 그냥. 일단 샤코부터 죽여버리면서 바로 그냥 단검. 아, 진짜 상자 백. 아, 제발 제발 나 좀 데려갈 사람 살려주세요 형들 제발. 아! 이거 흐웨이가 지금 피관리를 저렇게 못해놓고 밀어가지고 타워 이제 내가 밀면 그만임. 자, 이제 타워 그냥 깔끔하게 밀어주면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좀 뭐 죽어도 돼. 다 죽어도 돼. 흐웨이랑 샤코가 다 저기 있으니까 이제 미드 고속도로. 자, 이 차 타워까지 부숴. 아니, 볼붕아. 그치? 그래, 거기, 야, 그거 막아. 제발 꺼져줄래, 볼붕아? 아니, 아니, 여기, 야, 여기 <laughs> 와가지고 갑자기 미드 파밍하고 있는데? 단검 위에 서 있는 거 개킹 받는 거 알지? 미쳤네, 이게 진짜.
이 형님 왜 이러는 거임? 정신이 나간 거지 그냥. 자, 용 나오니까 바로 이쪽으로 포탈 타주면서 어? 그냥 소나 센도 그냥 개무시하고 바로 들어가서 거리 나면 이더블유큐알 하나 잡았으니까 무난하게 그냥 용 먹은 다음에 지금 이제 mid push되고 bottom 가서 라인 밀어주면서, 자 이제 라인 밀면서 저쪽 시야를 잡아달라고 핑을 찍으면서 이쪽으로 좀 붙어주긴 해야 돼. 이거 이 라인 막으러 누구 온단 말이야. 일단 라인 어 저거 봐라. 근데 저 볼베 저 새끼는 나한테만 오는 거 같다. 미친 건가 진짜? 나이스요. 지금 원래 밑에 라인을 더 밀고 가야 되는데 우리 팀 원딜이 지금 너무 깊숙합니다. 그래서 이제 붙어서 소나 먼저, 일단 샌도 뺀 것만 해도 진짜 게이드. 이러고 이제 한탄하면 무조건 이기지. 질 수가 없지. 천천히 각 보다가 큐 아, 어? 야 이거 궁이 안 나가! 아니 왜? 아니 왜? 아니 존나 어이없어. 피가 없긴 한데 그래도 깔짝 안 맞는다 마인드. 순보 있으니까 계속 앞에서 스킬 빼주면서 억제기 툭툭 치면서 억제기 밀고. 아, 우리 원딜이 없어가지고 towering 살짝 애매하긴 한데. 자, 앞무빙으로 계속 어, 앞무빙 치니까 알리스타가 딱 띄워주면서 딱 제리 막타 딱 치면서 빠져나오고, 자 단검 한 번 더 들어가서 흐웨이까지. 자, 밑에 사이드 흐웨이 보이니까 노플이잖아. 흐웨이 죽이러 갑니다. 어? 아 샤코야. 아 지금 시, 야, 이 시국에 거북이를 왜 처먹고 있어? 야. 어. 어. 다 왔다 다 왔다. 억제기 툭. 아 미드라인 내가 이렇게 딱 밀어주면서 지우고. 아! 아 존나 아프. 야 뭐야 저거. 어어 야 진짜 볼베형. 아니, 볼베형 나한테만 존나 지랄이야. 볼베형은 그냥 뒤져. 아 그만 그만 그만. 아포. 텔 타고 와야지. 어!